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7월 8일 오늘의 상한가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7월 8일 상한가 종목은 총 5종목이 나왔습니다. 5종목. 사조대림, 자, 두 번째 사조씨푸드, 세 번째 리더스코스메틱, 네 번째 코아스, 그리고 다섯 번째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이렇게 총 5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좀 나왔는데, 이 종목들이 왜 오늘 상한가를 갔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뭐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은 어디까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하고 이제 두 번째 사조대림과 사조씨푸드는 차트를 조금 먼저 살펴보면서 이제 좀 이제 추가적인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조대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가면서 신고가를 경신을 했어요. 신고가를 경신을 했고 역사적인 신고가죠. 역사적인 신고가를 이제 달성을 하면서 지금 이제 K푸드의 이제 그 위상, 이런 부분들을 지금 뭐 여지없이 주가에 지금 드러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총 주가가 뭐 저점 대비해서 한 120% 정도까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였고, 거기에서 이번 달에도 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좀 움직임이 좋은데 워낙 이제 그 신고가 영역이다 보니까 일단은 우리가 언제든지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염두를 해두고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야겠죠. 사조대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고가에다가 이제 거칠 게 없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갈 수도 있고 언제든지 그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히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자, 사조씨푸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과거에 고점이 좀 이제 형성이 되었던 구간들이 9,240원 정도입니다. 예. 지금 이제 이 정도 힘, 그리고 지금 시장에 이런 관심도, 그리고 지속성, 이슈의 지속성 이런 거를 모두 다 좀 고려를 해 봤을 때 지금 8,000원 구간에서 이제 오늘 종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형성이 되었는데 충분히 9,200원까지 정고점까지는 충분히 돌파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런 부분들에서 아무래도 이 사조씨푸드 같은 경우에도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우리가 염두를 해두고 여러분들이 매매에 임하셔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종목 사조대림과 사조씨푸드 한번 살펴봤는데, 이슈는 또 우리가 같이 좀 이제 움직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사조그룹주다 보니까. 자, 사조대림이 내년 매출액이 이제 4조 원에 육박을 할 것이다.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올라도 현저한 저평가 상태이다라는 이제 소식이 들리면서 오늘 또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하나증권은 이제 8일 사조대림에 대해 잇따른 외형 확대로 인한 중장기 시너지가 기대되는 가운데 현 주가는 저평가 상태에 있다. 그리고 매수를 보고 이제 목표 주가를 16만원으로 이제 게시를 했습니다. 16만원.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요. 사조대림 같은 경우에는 99,400원에 오늘 종가를 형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에서 목표 주가가 16만원 정도 이렇게 좀 제시가 되다 보니까 매수세가 조금 이제 몰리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동사의 올해 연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지난해 대비 각각 24% 늘어난 2조 5,591억, 그리고 49.1% 정도 성장한 1,918억 원으로 큰 폭의 이익 증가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이는 아직 푸디스트 실적을 아직 반영하지 않은 수치다라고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고, 호실적은 이제 원가율 개선과 수출 확대에 따른 본업인 가공식품의 수익성 개선, 사조 CPK의 로열티 지급 종료 및 곡물 투입가 안정에 기인한다 하면서 중장기적으로는 푸디스트와 원재료 통합 구매 및 제조 역량 강화, 유통 채널 확보 기인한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목표 주가를 16만원 정도 이렇게 좀 제시를 하면서 사조 그룹주들이 전반적으로 오늘 좀 좋았어요. 사조 그룹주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좋았는데 그 중에서 사조 대림과 사조 시푸드가 오늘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가를 보시면 지금 99,400원, 오늘 종가가 99,400원인데 16만원 정도면 아직까지도 충분히 한 60% 정도 이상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남아있다라고 이제 밝혀지면서 이제 증권사에서 그렇게 좀 제시를 하다 보니까 매수세가 조금 몰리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종목하고 두 번째 종목 사조대림과 사조씨푸드 좀 살펴봤고요. 자, 세 번째 종목 리더스 코스메틱입니다. 리더스 코스메틱. 우리가 보통 뭐 화장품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리더스 코스메틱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늘 상한가를 가주면서 이전 바로 직전에 고점을 형성한 부분이 3,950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를 이제 뛰어넘을 만한 그런 힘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2차적인 이제 저항대는 우리가 한 4,500원, 4,400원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내일 만약에 갭상승 출발을 하더라도 4,400원, 4,500원쯤 구간에서는 좀 저항을 맞을 수도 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 만약에 이 4,400원, 4,500원 정도 구간에서 저항을 맞더라도, 맞아서 우리가 주가가 좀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금 여기 4,000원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은 충분히 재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먼저 좀 차트를 살펴보고, 자, 오늘 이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더스 코스메틱 같은 경우는 3조 원 규모의 K-뷰티 시장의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습니다.
자, 글로벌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이 온라인 행사 할인 아마존 프라임데이가 5월 16일부터 좀 진행이 되는데, 이전처럼 프라임데이 행사에서도 수백만 건의 할인 혜택을 제공할 것이라고 하면서 행사 기간 특정 시간대에는 5분마다 새로운 할인 혜택이 제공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인데, 지난 3월 빅세일 기간에 중소형 한국 화장품이 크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게다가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지난달 국내 화장품 기업을 대상으로 대규모 유치 설명회를 열어 이런 기대감들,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들을 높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화장품 업종에 대한 재평가가 필요한 시점이라면서 한국산 본연의 경쟁력이 구매 행태 변화와 이제 적중하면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화장품 관련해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점점 좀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력 시장이 비중국 중심으로 이동함에 따라서 중소형사가 부각이 될 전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존의 한국 지사인 아마존 글로벌 셀링 코리아는 한국 중소 화장품 중소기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프로젝트 K-뷰티 고빅을 실시한다라고 좀 전해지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리더스 코스메틱이 오늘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제가 뭐 우리가 과거에 화장품 관련주들이 좀 상한가를 가고 이렇게 움직임이 좀 나왔을 때도 제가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은 올해 끝까지 이제 조금 하반기까지도 이슈가 지속적으로 좀 동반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서 지금 움직임이 좀 나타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에서 지금 이렇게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또 추가적인 움직임이 나타나는지 한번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시고요. 단기적인 저항 4,400원, 그리고 만약에 눌렸을 때 4,000원 선에서 다시 지지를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상승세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다 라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 리더스코스메틱 살펴봤고요. 자, 네 번째 종목인 이제 코아스입니다. 코아스 오늘 이제 점상을 바로 기록을 했어요. 오늘 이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상한가를 직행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자, 먼저 이제 이슈를 일단 조금 살펴볼게요. 이슈를 좀 살펴보자면은 코아스가 이제 최대주주 변경 소식에 상한가를 좀 직행을 했다라고 이제 전해지는데, 백운조합의 지분 7.16% 이제 이전을 한다라는 소식으로 상한가를 직행을 했습니다. 자, 코아스는 이제 이날 최대 주주인 노재근 씨가 66억 4,236만 원의 규모의 보유 주식 221억 4,119주 전체의 7.16%를 백운조합에 양도하는 양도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자, 주식 인도일은 9월 11일 그리고 내년 12월 31일이며 자, 첫 인도일의 지분 1.77%를 넘긴 뒤에 최종적으로는 7.16%를 백운조합이 보유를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9월 6일 날, 9월 6일 오전 10시 회사 5층 회의실에서 임시주주총회를 개최를 할 예정이다. 정관 변경이라든지 신규 임원 선임 등 이제 이런 주요 안건을 가지고 주주총회를 개최를 할 예정이다라는 소식으로 인해서, 그리고 이제 뭐 최대주주 변경 이런 거는 보통 이제 주가의 호재로 좀 작용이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에서 오늘 점상 장 개장하자마자 바로 상한가로 좀 직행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뭐 물론 이제 동전주였어요. 동전주. 여러분들이 좀 이제 쉽사리 접근하기가 힘든 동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시장에서도 한 번 더 상한가를 좀 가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요런 거는 뭐 정말 따라하고 싶다 하시면은 큰 금액 말고요. 여러분들 큰 금액 말고 소소한 금액만 넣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우리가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목표가는 한 900원 정도까지. 왜냐, 지금 이런 이슈가 굉장히 생각보다 강한 이슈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900원 이상까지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 나와진다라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 코아스 저희가 살펴봤고요. 자, 다섯 번째 종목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차트를 조금 먼저 살펴드린다라고 하면은, 자, 좀 어느 정도 좀 지지가 나와줘야 되는 구간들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또 이제 고점을 이제 제한된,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어느 정도 상승을 했을 때 제한된 자리가 7,000원 부근이란 말이에요. 맞죠? 7,000원 부근인데 이 7,000원 부근들에서 요번에도 조금 저항을 맞는 듯 했으나 오늘 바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션 의류 쪽 그런 분야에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기적인 목표가나 이런 부분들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정말 짧게 본다면 8,500원인데 제가 봤을 때 9,500원도 정말 무리가 없어 보이는 그런 힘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오늘의 움직임 이런 부분들 살펴보시면서 좀 이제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 이제 또 상한가를 간 이슈가 있겠죠, 당연히. 상한가를 간 이슈를 우리가 좀 살펴보자 라고 한다면은, 자, K패션으로 해외 수출 장악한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배당 성향 30%의 자사주 매입까지 호재가 만발이 되고 있다라는 소식이고요.
자, 우리가 좀 살펴본다, 내용을 좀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의 중국 시장 진출이 본격화가 될 전망이다라는 기대감에 장중 상한가를 터치를 하는, 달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에 최적화된 브랜드 연구개발과 소셜 네트워크 기반의 퍼포먼스 마케팅 노하우를 보유한 제조기술 기반 D2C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협력업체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독자적인 소싱 체계를 구축을 하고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고품질의 요가복 및 기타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주요 이제 사업으로 밀고 있는 게 이제 요가복을 좀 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달부터 글로벌 모델 광고 시작과 함께 중국 애슬레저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할 전망이며 중국 지역에서 매장 1만여 개와 나이키 등 다양한 의류 브랜드를 운영 중인 YY 스포츠를 통해 오프라인 매장을 오픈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 파악한 수요 결과 연내 이제 중국 오프라인 매장이 30개에서 40개까지 좀 열릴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요. 내년 중국 매장이 100개 오픈을 목표로 하고 있으면서 이제 YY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매장당 연매출 10억 원 이상을 기대하고 있으며 중국은 매장 100개 기준 순매출 500억 원, 영업이익 160억 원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일단 중국뿐만 아니라 대만도 지금 대만 진출도 지금 이제 논의를 하고 있다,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결국에는 뭐 이런 이제 수출 호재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사업을 점점 늘려가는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시장에 대해서 기대감을 조금 이제 받는 그런 모습이었고, 여기에서 이제 배당 성향이 별도 당기 순이익에 대비해서 평균적으로 30% 이상을 유지할 계획이다라고 이제 밝혔으면서요. 지난 7일 상반기 중간 배당을 공시를 했다. 누적 총액 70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취득하고 34억 원 규모를 소각을 했으며 매년 배당과 자사주 취득 등 다양한 주주 친화 정책을 통해서 주주 가치 제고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지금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움직임들을 오늘 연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도 뭐 그렇게 작지 않은 재료이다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정말 단기적으로 보면은 8,500원 구간들이지만은 거기를 돌파를 하고 추가적인 상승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9,000원을 이제 돌파를 했을 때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가 고점을 좀 돌파를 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9,000원 돌파를 하고요. 9,000원 돌파를 하고 여기서 한번 9,000원 자리에 지지를 받아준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다가 9,000원 구간에서 이렇게 이제 돌파가 나왔다가 여기서 추가적인 돌파가 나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이렇게 9,000원 구간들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다섯 번째 종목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까지 살펴봤고요. 자, 오늘 6월 8일 상한가 종목은 총 이렇게 5개 종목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5개 종목이 발생이 되었는데, 자, 이렇게 상한가 간 뒤에, 상한가를 가고 난 뒤에 우리가 뒤쫓아서 매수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하단에 보시면 텔레그램에서 양봉뉴스 검색을 하시면은 채널 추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채널 추가를 하셔가지고 우리가 지금 상한가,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종목들, 그리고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서 움직이는 이런 종목들, 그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좀 보여지는 부분들을 좀 빨리 여러분들이 빨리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움직임으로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개별 종목 장세 조금 이제 뭐 물론 이전에 증시가 전반적으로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보다는 좋은 시장으로 좀 마감이 되었지만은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들도 살펴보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하셨고요. 저는 내일 상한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